네, 반갑습니다. 손미경 신중년 건강코치입니다. 이번에 생활공예로 여름 부채 만들기 하면서 마을 활성화 사업에 참여했습니다. 어르신들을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가웠고요. 또 어르신들이 힘들어하시지만 그래도 모이니까 즐거워하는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이 짠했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물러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냅킨을 부채에다가 풀로 붙여서 이렇게 예쁘게 나만의 부채를 만드는 작업을 하였는데요. 어르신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 주셨어요. 조금 마음이 급하셔서 바니쉬를 조금 늦게 칠해야 되는데 급하게 칠해 주시는 그 마음에 조금 좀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재밌었던 그 시간이었습니다. 뭔가를 나누고자 하는 그 시간, 이것이 빨리 활성화되었으면 너무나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 즐거운 날 되세요. 화이팅입니다.